네, 굴절됩니다.
상욱이가 에릭한테 줬을 때 에릭이 슛을 쏠 줄 알고 리바운드까지 가담을 했는데 거기서 에릭이 다시 또 반대편으로 상욱이한테 패스가 나갈 줄 알고 골대 앞으로 빨리 올라왔는데 제가 그 예측한 대로 상욱이한테 패스가 나와서 골을 넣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다시 퍽 소유 안양한라. 반대로 갑니다. 슈팅! 리건 맞고 아 지금 리건의 슈팅 맞고 슛! 안양한라 첫 골! 자, 정말 멋진 느링 나오겠지만 그러나 펑유지 안양한라 넘어졌어요.
상욱이가 골대 뒤에서 팍을 잡았을 때 골대 쪽으로 골리한테 슛을 쏠 것 같아서 빈 곳으로 움직이는 상황 중에 리바운드가 마침 제 앞으로 딱 떨어져서 편안하게 득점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마이너 페널티 아닙니다. 김상욱, 펑유지 내주고 슛! 골입니다. 김기성이 이번 세미파이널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. 일 대 영.
Face-off를 이긴 상황에서 상욱이한테 퍽이 연결돼서 동구한테 갔는데 동구가 슛을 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골대 앞으로 대시를 했는데 제가 슛을 편안하게 쏠 수 있는 위치로 떨어져서 골을 넣을 수 있었던 것 같고 그게 저의 사백 번째 포인트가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김기성 선수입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? 이런 상황일수록 서로 따뜻한 마음으로 격려하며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팬 여러분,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하기를 꼭 지키셔서 이 시기가 하루빨리 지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건강한 모습으로 링크장에서 곧 만나 뵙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